사랑하는 내 자녀들아, 다시 한번 내 말을 들어라. 나는 지금 무한한 자비와 끝없는 사랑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너희에게 말하고 있다. 나는 전능하신 분, 영원하신 분이다. 시간이 시작되기 전, 별들이 하늘에 자리 잡기 전부터 나는 있었다. 나는 시작이자 끝이며 알파이자 오메가이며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하늘의 높음에서부터 너희 영혼의 깊은 곳까지 내 임재가 지금 이 순간에도 너희를 감싸고 있으며 부드럽고 절박하게 마지막으로 너희를 부르고 있다. 이것은 단순한 지나가는 말이나 순간적인 생각이 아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내 음성으로 경고의 등불이자 위로의 원천이며 희망의 샘이다. 나는 너희가 깨어나고 회복되며 구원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말한다. 너희를 사랑하기에 말하는데 그 사랑은 너희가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깊이로 바다보다 깊고 산보다 높으며 끝없는 하늘보다 넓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잘 들어라. 나는 미묘하고 깊은 방식으로 너희에게 계속 말해왔다. 바람이 얼굴을 스칠 때의 부드러운 속삭임, 밤의 고요한 순간에 가득한 평화, 갑작스러운 기쁨의 폭발, 심지어 너희를 무겁게 누르는 시련과 고난을 통해서도 나는 너희 이름을 조용히 부르며 응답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등을 돌렸다. 많은 이들이 마음을 굳게 닫고 내 부드러운 노크에 문을 닫았다. 그들은 창조주의 조용한 음성보다 세상의 소음을 선택했다. 두려움, 교만, 의심이 내 사랑과 너희를 분리하는 벽을 쌓게 했다. 그러나 오늘 사랑하는 내 자녀들아, 나는 너희에게 그 벽을 허물라고 간청한다. 단지 보려 하지 말고 진정으로 인식하라. 단지 느끼려 하지 말고 받아들여라. 이것이 너희에 대한 마지막 부름이다. 나는 마지막으로 너희에게 말하려 한다. 이 순간, 이 숨결은 거룩한 기회이다. 더 이상 귀를 닫거나 마음을 굳게 하지 마라. 문은 활짝 열려 있고 내 뻗은 손은 너희가 잡아주기를 인내하며 기다리고 있다. 나는 너희를 어둠에서 나와 놀라운 빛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혼란에서 명료함으로 부르고 있다. 늦추지 말라. 시간이 짧고 때가 가까웠다. 내 음성을 들어라. 은혜와 진리가 가득한 음성이다. 치유하고 회복시키며 구속하는 음성이다. 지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리라. 항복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내 임재 안에서 너희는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를 찾을 것이다. 기억하라, 사랑하는 내 자녀들아. 나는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않았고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다. 나의 사랑은 영원하며 나의 약속은 변치 않는다. 나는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여기 있으니 너희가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린다. 그러니 주의 깊게 듣고 내 끝없는 자비와 무한한 사랑을 받기 위해 마음을 활짝 열고 이 마지막 부름에 응답하라.
사랑하는 내 자녀들아, 나의 사랑은 변하지 않으며 영원하다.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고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으며 너희가 얼마나 멀리 돌아서도 변치 않는다. 너희가 내게서 돌아섰을 때도, 혼란과 고통의 길을 걸었을 때도 나는 너희를 사랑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나는 끊임없고 부드러운 애정으로 너희를 추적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이것이 바로 내가 오늘 여기 너희에게 말하고 있는 이유이다. 심판이나 정죄가 아니라 은혜와 자비로 가득 찬 두 팔을 벌려 너희를 부르고 있다. 나는 너희를 나에게 돌아오게 부른다. 지친 영혼이 쉴 수 있도록, 모든 걱정을 초월하는 평화를 찾도록, 그리고 오직 내가 줄 수 있는 구원을 얻도록. 모든 무거운 짐을 지고 인생의 근심으로 눌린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리라. 너희 짐과 의심과 두려움과 고통을 내려놓고 내 사랑이 너희를 감싸 치유하고 지친 영혼을 새롭게 하게 하라. 늦추지 마라, 내 자녀들아. 시간이 짧고 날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다. 지금 이 순간은 거룩한 기회이며 영원히 기다리지 않는다. 내게 마음을 열고 불안과 두려움이 자리 잡은 곳에 내 평화를 채우라. 나는 너희의 고난을 본다. 누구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싸움까지도, 너희 마음에 남은 고통, 영혼을 사로잡은 두려움, 조용한 시간에 너희를 둘러싼 외로움까지도 안다. 비밀리에 흘리는 눈물, 어둠 속에서 속삭이는 기도, 혼자 짊어진 무거운 짐을 알고 있다. 너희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나는 매 순간 너희와 함께 있다. 폭풍이 몰아쳐도 너희의 피난처이며 약하고 부서진 너희의 힘이 되며 슬픔이 너희를 압도하려 할 때 위로가 된다. 내 자녀들아, 나를 신뢰하라. 나는 인간의 모든 이해를 넘어 신실하고 참되다. 나는 결코 너희를 떠나거나 버리지 않을 것이다. 지금도 앞으로도. 나의 약속은 산과 같이 굳건하며 나의 사랑은 영원히 지속되고 너희를 맞이할 두 팔은 언제나 활짝 열려 있다. 이 진리 안에서 쉬라. 너희는 깊이 사랑받고 영원히 소중하며 내 눈에 무한히 귀중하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했든 나는 여기 있으며 자비와 은혜로 너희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내게 오라. 그리고 너희 마음이 갈망하는 삶, 풍성하고 기쁨 넘치며 자유로운 삶을 찾으라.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이제 내 음성을 들으려느냐? 나는 너희 이름을 부르며 어둠 속에서 너희를 부르고 너희 마음 깊은 곳까지 손을 뻗고 있다. 나는 너희 영혼의 문 앞에 서서 흔들림 없는 인내와 사랑으로 부드럽게 두드리고 있다. 너희는 그 문을 나에게 열겠느냐? 나를 향해 시선을 돌려 너희에게 말하고 싶어하는 다정한 음성에 귀 기울이겠느냐?
영원을 가로질러 울려 퍼지는 이 부름에 응답하겠느냐? 지금 이 순간이 너희의 때다. 생명을 선택하고 죽음을 버리며, 희망을 택하고 절망을 떠나며, 빛을 선택하고 어둠을 거두고, 무엇보다도 나를 선택할 시간이다. 나는 인내하며 기다리고 있다. 너희가 그 문을 열기를 갈망하며. 그러나 내 자녀야, 그 문은 영원히 닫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라. 곧 내가 더 이상 부드러운 속삭임과 살짝 건드림으로 너희에게 말하지 않고 강력한 외침으로 말할 때가 다가오고 있다. 내 음성이 땅의 기초를 흔들 것이다. 그날을 기다리지 마라. 내 경고가 천둥소리처럼 커질 때까지 마음을 굳게 닫지 마라. 아직 문이 삐걱거리기 전에, 그리고 기회가 사라지기 전에 오늘 내 음성을 들으라. 조용할 때에. 나는 너희 안에 부서진 것을 회복하기를 간절히 원한다. 실패와 후회, 고통과 상실이 만든 상처를 깊은 마음속에서 치유하고 싶다. 나는 신성한 의사요, 마음이 상한 자의 치유자다. 너희가 가진 모든 연약함, 너희를 규정한다고 믿는 모든 실패, 너희 영혼을 무겁게 하는 모든 죄에 대해 내 은혜는 충분하다. 너희가 얼마나 멀리 방황했든, 너희를 둘러싼 어둠이 얼마나 깊든 내 용서는 더욱 크다. 그것은 수평선을 넘어 우주보다 넓고 바다보다 깊다. 나는 두 번째 기회의 하나님이며 마른 뼈에 생명을 불어넣고 잃어버린 자를 구속하며 재를 아름다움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이다. 나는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드는 하나님이다. 너희가 겸손과 항복으로 내게 올 때 나는 너희 죄를, 모든 얼룩과 자국을 씻어내고 내 거룩함으로 짠 의 옷으로 너희를 입힐 것이다. 너희는 새로워지고 회복되고 다시 태어날 것이다. 내 사랑하는 자녀여, 내게 와서 오직 내가 줄 수 있는 자유를 받아라. 교만이나 두려움이 내 품에서 너희를 막지 못하게 하라. 있는 그대로 부서지고 지치고 짐진 채로 와라. 내가 너희를 들어올려 너희 영혼을 강하게 하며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로 너희 마음을 채우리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초대다. 이것이 너희 희망이다. 오늘 내가 너희에게 약속하는 것. 만일 너희가 문을 열고 예라고 말한다면 나는 결코 너희를 떠나지 않을 것이며 결코 너희를 외면하지 않을 것이며 결코 너희를 사랑하기를 멈추지 않을 것이다. 지금 와라. 나는 기다리고 있다. 있는 그대로의 너희 모습으로 내게 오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가면 없이, 허식 없이, 나의 눈앞에서 완벽하거나 빛나 보일 필요 없이. 나는 세상에 보이기 위해 너희가 쓴 모든 겉모습 너머를 본다. 나는 진짜 너희를 안다. 때때로 너희 자신에게 조차 숨기는 그 모습을. 나는 너희에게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는다. 흠없는 말이나 행동, 생각을 바라지 않는다. 내가 가장 원하고 바라는 것은 너희의 마음이다.
거칠고 정직하며 드러난 그 마음. 가장 깊은 갈망으로 나를 부르는 것은 너희의 마음이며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도 바로 그 마음이다. 너희가 아무리 상처받고 부서졌다고 느껴도 너희가 내게 드리는 그 마음은 가장 귀한 선물이다. 너희의 부서진 마음을 내게 가져오라. 너희 영혼 어두운 구석에 숨겨둔 조각조각, 영혼을 무겁게 하는 상처들, 지난 아픔과 실망으로 인해 아직도 아픈 상처들, 너희가 침묵 속에 짊어지고 있는 고통, 숨기려 했던 슬픔, 때로는 견딜 수 없을 것 같은 외로움도 내게 가져오라. 나는 너희의 부서진 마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히려 나는 그 조각들을 부드럽게 모아 다시 온전하게 만드는 자가 되고 싶다. 나는 너희 상처에서 눈을 돌리지 않고 가까이서 그 상처들을 품으며 너희에게 부서진 가운데서도 결코 혼자가 아님을 다정히 일러준다. 의심도 내게 가져오라. 너희 믿음이 흔들리고 불확실함이 마음을 어둡게 하는 순간들. 질문들이 너희 생각을 가득 채우고 내가 정말 가까이 있느냐, 혹은 내가 듣고 있느냐 궁금해하는 때들. 너희가 모든 답을 가지고 있는 척할 필요 없다. 의심은 죄가 아니다. 그것은 너희 여정의 일부이며 너희 마음이 진리와 씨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표시다. 두려움도 내게 가져오라. 조용한 시간에 몰래 다가오는 그림자, 너희 영혼을 압도하려는 불안, 밤에 너희를 잠 못 들게 하는 걱정들. 나는 너희 연약함의 위협을 느끼지 않는다. 오히려 나는 너희가 있는 바로 그 자리, 너희 연약함의 골짜기에서 너희를 만난다. 바로 그 연약한 순간에 내 능력이 온전히 드러난다. 나는 너희가 나를 위해 강할 것을 요구하지 않는다. 너희가 약할 때 내가 너희 힘이다. 희망도 내게 가져오라. 너희 가슴 깊이 간직한 비밀스러운 꿈들, 너희 영혼을 흔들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북돋는 열망들. 때로는 연약하고 멀게 느껴지지만 어둠 속에서 깜빡이는 빛처럼 여전히 빛나는 희망들. 나는 그것들을 모두 본다. 너희 마음의 모든 속삭임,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드렸던 조용한 기도들. 나는 너희의 기쁨과 슬픔, 승리와 고난, 빛과 그림자까지 너희 존재의 온전함을 기뻐한다. 너희가 정직하고 온전한 모습으로 내게 올 때 나는 그 자리에서 너희를 맞이할 것을 약속한다. 나는 끝없는 사랑으로 너희를 감싸고 모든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깊은 평화로 너희를 채울 것이다. 너희 안에 모든 폭풍을 잠재우고 떨리는 마음을 안정시키는 평화. 이 평화는 너희 환경에 좌우되지 않고 너희가 직면한 시련에 흔들리지 않는다. 그것은 너희 영혼을 고정시키고 희망을 회복시키며 힘을 새롭게 하는 평화다. 그러니 있는 그대로 너희가 지닌 모든 것을 가지고 오라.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름다운 것도 부서진 것도 모두.
내 임재보다 더 안전한 곳은 없으며 내 사랑보다 더 큰 사랑도 없다. 나는 너희를 온전히 안아줄 준비가 되어 있으며 아픈 것을 치유하고 너희 마음 가장 어두운 구석에 내 빛을 비출 준비가 되어 있다. 너희는 나에게 귀중하며 무한히 사랑받고 영원히 소중히 여김받는 존재다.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이 진리를 기억하라. 나는 멀리 있거나 닿을 수 없는 존재가 아니다. 나는 너희가 내쉬는 숨보다 더 가까이, 너희 심장 박동보다도 더 가까이 있다. 너희가 나를 부르면 나는 즉시 듣는다. 속삭이는 기도든 큰 부르짖음이든 상관없다. 진심으로 나를 찾는 자는 나를 발견할 것이다. 나는 항상 진심으로 나의 임재를 갈망하는 이들에게 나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기다리고 있다. 네가 두드리면 주저함 없이 문이 활짝 열릴 것이다. 그러니 나에게서 돌아서지 말라. 진정한 생명과 희망의 근원인 문을 닫지 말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오직 나를 통해서만 아버지께 갈 수 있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이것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너희 구원의 기초이며 영원한 운명의 열쇠이다. 내가 있으면 길이 흐릿할 때 인도함을 얻고 혼란스러울 때 명확함을 얻으며 인생이 공허할 때 목적을 찾을 것이다. 너희를 둘러싼 세상은 수많은 산만함과 허무한 약속으로 가득하다. 일시적인 쾌락으로 유혹하는 목소리들이지만 영혼은 갈증나고 지친다. 많은 이들이 그 목소리를 따라갔으나 결국 공허와 절망 속으로 빠졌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영원한 것을 제안한다. 나는 유일한 참된 희망의 근원이자 결코 마르지 않는 기쁨과 생명의 샘이다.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나를 선택하라. 그러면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깊고 오래가는 기쁨을 누릴 것이다. 이 기쁨은 상황, 소유물 혹은 다른 사람의 인정을 기반으로 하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신실함의 뿌리를 둔 기쁨이다. 내가 너희를 신뢰할 때 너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자유와 평화, 목적이 넘치는 삶으로 나아간다. 내게 와라. 내가 너희를 채워주리라. 현재의 고난 너머로 너희 눈을 들어 내 영광과 은혜가 빛나는 미래를 바라보게 하리라. 이것이 너희 초대이며 약속이며 희망이다. 나는 여기 있다. 기다리며 사랑하며 너희를 집으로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나는 온유한 자비와 변함없는 사랑으로 너희를 부른다. 회개하라. 이것은 거룩한 초대이며 너희 마음이 가까워지기를 갈망하는 하늘 아버지의 사랑 어린 간청이다. 회개는 너희 영혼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도 인생의 실패자들에게 내려진 형벌도 아니다. 아니다. 회개는 축복된 길이다. 내 품으로 돌아가는 열린 문이며 은혜가 넘치고 치유가 시작되는 곳이다. 그것은 깨진 마음이 무한한 자비와 만나는 거룩한 전환점이며 죄책감이 내 용서의 빛 안에서 사라지는 신성한 새 출발이다.
나는 너희가 나와 분리시키는 모든 것들, 죄, 의심, 두려움, 교만에서 돌이켜 나를 향하길 부른다. 그것들은 너희 마음에 벽을 세우고 무거운 짐을 지우며 기쁨을 훔치고 영혼을 흐리게 하는 사슬이다. 그러나 나는 모든 사슬을 끊고 자유로 회복시킬 준비가 되어 있다. 너희가 진실하게 나 앞에 나와 겸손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죄를 고백하면 나는 신실하고 의로워서 반드시 용서할 것이다. 내 용서는 부분적이거나 마지못한 것이 아니라 완전하고 기쁨에 차 있으며 모든 얼룩을 씻어내어 다시 깨끗하게 한다. 두려워하지 말고 죄를 빛 가운데 가져오라. 그 빛 안에서 자유를 찾을 것이다. 고백하는 그 행위가 수치와 죄책감의 굴레에서 너희를 풀어준다. 그것이 치유와 회복의 시작이다. 상처가 아무리 깊고 오래되었어도 내 자비는 더욱 멀리 닿는다. 나는 상처 입은 마음을 치유하고 모든 상처를 싸매는 하나님이다. 너희가 죄를 내게 맡기면 나는 그것들을 동서만큼 멀리 던져버린다. 너희는 더 이상 실패로 정의되지 않고 내 변함없는 사랑으로 정의된다. 영혼 깊숙이 뿌리 내린 쓴 뿌리 같은 고통을 놓아버려라. 평화를 질식시키는 가시덤불 같은 그 쓴 뿌리를 버려라. 분열과 고통을 부추기는 분노, 마음을 굳게 하고 내가 너희에게 바라는 연합에서 너를 멀어지게 하는 분노를 내려놓으라. 나 없이도 스스로 인생을 꾸려나갈 수 있다고 믿게 만드는 교만함을 내려놓으라. 나를 필요로 하는 너의 마음을 가리는 그 교만을 포기하라. 이기심도 벗어버려라. 그것은 너를 진정한 교제의 기쁨에서 끊어내는 외로운 가면이다. 나와 서로와의 교제에서 말이다. 나는 허무한 의식이나 형식적인 종교 행위를 원하지 않는다. 나는 겸손하고 깨어진, 완전히 나의 완전한 뜻에 자신을 맡긴 순수한 마음을 원한다. 내 마음이 정결해지고 열려서 온 영혼으로 진심으로 나를 찾을 때 나는 내 영을 너에게 부어줄 것이다. 너는 어려움과 연약함 속에 홀로 남지 않을 것이다. 나의 임재가 너를 가득 채워 너 자신의 능력을 훨씬 뛰어넘는 능력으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다. 인도하고 위로하며 힘을 주고 변화를 이루는 영이다. 이것이 나 안에서 누리는 새 생명의 약속이다. 죄와 두려움, 절망을 이기는 생명이다. 이 생명은 너의 영혼을 굳게 붙드는 희망으로, 시련 중에도 솟아나는 기쁨으로, 인간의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깊은 평화로 특징 지어진다. 이 평화는 너의 환경이나 다른 사람의 인정에 달려있지 않다. 그것은 나의 변함없는 사랑과 신실함에서 오는 고요한 확신이다. 폭풍 속에서도 너의 마음을 굳게 하고 싸움 중에 용기를 새롭게 하며 앞으로의 여정에서 너를 지탱한다.
그러니 이제 오라, 내 사랑하는 자여, 네 마음을 내게로 돌려라. 두려움이나 수치심이 아닌 회복과 새 출발의 희망으로 회개하라. 나는 너를 안아주기 위해, 용서하기 위해, 내가 준비한 풍성한 생명으로 채우기 위해 기다리고 있다. 자유를 향한 너의 여정은 여기에서 시작된다. 겸손한 회개의 한 걸음과 내 은혜를 받아들이는 열린 마음으로 시작하라. 나는 너희가 빛 가운데 걷기를 부른다. 두려움, 죄책감, 절망의 그림자가 아닌 내가 누구인지 밝히 드러내는 빛 속에서 걷기를 원한다. 이 세상의 어둠은 나에게 속한 자들을 결코 지배할 수 없다. 나는 세상의 빛이며 모든 폭풍과 혼란의 밤을 밝히는 등대이다. 나를 따르는 자는 다시는 어둠 속을 걷지 않을 것이다. 대신 생명의 빛 가운데서 걸으며 나의 사랑으로 빛나고 나의 진리로 인도받으며 나의 영으로 강하게 될 것이다. 오늘 이 길을 걷기로 선택하라, 내 사랑하는 자여. 이 세상의 덧없는 유혹보다 나의 인도를 따르기로 선택하라. 그렇게 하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혼돈 속에서 영혼을 지탱하고 너의 상처를 치유하며 무슨 일이 닥쳐도 희망에 너를 붙드는 평화이다. 이 평화는 나로부터 오는 선물이며 내 약속을 믿고 내 진리에 따라 사는 모든 이에게 거저 주어진다. 이 믿음의 걸음을 내디뎌라. 지금 나에게로 돌아오라. 나는 여기 있다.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고 회복시킬 준비가 되어 있으며 내가 준비한 풍성한 생명으로 너를 인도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나와 함께 빛 가운데 걸으며 함께 모든 어둠을 이기자. 나는 또한 사랑하는 자녀들아, 시간을 관통해 메아리치는 목소리로 너희에게 경고한다. 이 경고는 가벼운 속삭임이 아니라 세월을 넘어 너희 존재 깊은 곳까지 닿는 강력한 부름이다. 어느 날이 올 것이다. 역사상 어느 날과도 다른 날이, 큰 심판과 신성한 결산의 날이다. 그날에 모든 무릎이 꿇리고 모든 혀가 나는 주다, 로드라고 고백할 것이다. 모든 창조물 위에 주권자 왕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이신 분. 그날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진리가 부인할 수 없는 명확함으로 빛날 것이다. 속임수의 장막은 더 이상 없을 것이며 어둠 속에 숨겨진 비밀도 없을 것이다. 모든 생각과 행위, 동기가 빛 가운데 드러날 것이다. 정의와 자비의 저울이 완벽히 균형을 이루며 나와 함께 걸었던 자와 돌아섰던 자 모두의 영원한 운명이 온전히 드러날 것이다. 나를 받아들이고 겸손한 회개와 살아있는 믿음으로 내게 마음을 돌린 자들에게는 영광스러운 유산을 약속한다. 그들은 영원한 기쁨 속에 들어가 내 임재 안에 영원히 거할 것이다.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며 나와 서로 간의 사랑과 평화, 끝없는 교제의 영원한 연합을 누릴 것이다.
이것이 사랑을 거부함보다 선택한 자들, 심판보다 은혜를, 죽음보다 생명을 택한 자들의 상이다. 그러나 나를 거부하고 내 내민 손을 외면하며 초대를 거절하고 반역을 고집하는 자들에게는 무서운 분리가 기다린다. 인간의 말로는 다 형용할 수 없는 깊은 분리다. 그것은 내 임재와 모든 진리를 비추는 빛과 삶을 지탱하고 변화시키는 사랑으로부터의 분리이다. 희망도 기쁨도 평화도 없는 곳, 영원한 후회와 슬픔의 장소이다. 이 엄숙한 경고를 단지 두려움을 주려는 메시지로 여기지 말라. 이는 너희 창조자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의 간구다. 나는 한 영혼도 멸망하거나 잃어버리지 않기를 간절히 원한다. 돌아서 버린 영혼들과 내 은혜의 충만함을 놓친 모든 삶을 위해 내 마음은 아프다. 그래서 지금 너희에게 부른다. 아직 때가 남아있고 내 자비가 여전히 베풀어지고 있을 때에 구원의 문은 열려 있으며 초대는 여전히 유효하다. 온 마음을 다해 내게 돌아오라. 너의 필요를 고백하라. 그리고 내가 거저주는 용서와 새 생명을 받아라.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반응을 미루지 말라. 심판의 날은 신속히 경고 없이 올 것이다. 지금 마음을 준비하고 간절히 나를 찾으며 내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에게 준비된 풍성한 생명을 받아들여라. 이것이 영원한 희망과 평화, 기쁨으로 가는 길이며 내 사랑과 희생으로 너희를 위해 준비한 길이다. 나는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는 인내를 가지고 있다. 시간과 이해의 한계를 넘어 세대를 걸쳐 모든 영혼에게 흔들림 없는 사랑과 긍휼을 내미신다. 누구든 잃어버리거나 버려지거나 내게서 멀어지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 내 은혜를 거절하는 자들, 내가 주는 풍성한 생명에서 돌아서는 자들을 보며 내 마음은 깊이 아파한다. 그러나 나는 문을 억지로 열지 않는다. 내가 준 자유의지라는 거룩한 선물을 결코 침해하지 않을 것이다. 선택은 너희에게 달려있다. 구원의 문을 통과할지 떠날지. 사랑하는 자여, 오늘 내 음성을 들어라. 부드럽고 절박한 음성으로 부르고 있다. 앞서간 이들이 했던 것처럼 내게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이 신성한 초대를 무시하거나 묵살하지 말라. 구원의 문은 지금 활짝 열려 있다. 내 자비로 활짝 열렸고 은혜의 빛으로 빛나며 너희를 새 출발과 치유, 희망으로 초대하고 있다. 이 문은 상처받고 지친 자, 길 잃은 자, 절망한 자를 환영한다. 그러나 기억하라. 이 열린 문은 영원히 열려있지 않을 것이다. 많은 사람이 예상하는 것보다 더 빨리 문이 닫힐 날이 올 것이다. 그때가 오면 회개, 용서, 회복의 기회는 지나간다. 은혜의 창은 닫히고 너의 결정이 영원히 확정될 것이다. 이것은 두려움을 조장하려는 것이 아니라 너희 영혼의 내 결정의 긴급함을 일깨우기 위함이다.
너희의 미래, 영원한 미래는 지금 너희가 내리는 선택에 달려있다. 오늘이 구원의 날이다. 오늘이 결정의 순간, 네 마음이 선택해야 할 신성한 갈림길이다. 내일은 불확실하다. 그것은 아무도 약속하거나 보장할 수 없는 미래의 손에 달려있다. 미루지 말라. 오늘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영원한 생명의 귀중한 선물, 용서의 정화력, 나와의 끝없는 기쁨을. 다른 기회가 있을 것이라는 연약한 희망에 너의 영혼을 맡기지 말라. 이것이 마지막 기회이며 마지막 나팔 소리, 모든 것이 끝나는 천상의 전령, 전해받는 마지막 초대이다. 네 마음을 열고 그 문을 통과하겠느냐? 그 문은 단지 물리적인 경계가 아니라 너희 영혼 깊은 곳에 자리한 믿음과 순종의 문이다. 그 문을 열 때 너희는 새로운 길로 들어서게 될 것이며 나의 은혜가 너희를 감싸 안아 완전한 자유와 평안으로 인도할 것이다. 내가 베푸는 은혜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다. 그것은 너희의 상처를 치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하며 너희 마음에 새 생명의 불꽃을 지피는 살아있는 힘이다. 새 생명 안에서 걷겠느냐? 그 길은 쉽지 않을 수도 있다. 때로는 외롭고 험난해 보일지라도 나는 너희가 내 사랑 안에서 한 걸음씩 나아가는 모든 순간을 함께할 것이다. 선택은 온전히 너희에게 있다. 이 결정 하나가 너희의 영원한 운명을 가른다. 나는 인내하며 그리워하는 사랑으로 기다리고 있다. 마치 길 잃은 자를 애타게 기다리는 부모의 마음처럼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내 사랑은 변함없고 끝이 없다. 두 팔을 벌려 너희를 맞이하고 빛과 평화가 가득한 나의 나라로 너희를 환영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 나라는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아름다움과 완전함으로 가득하며 고통과 슬픔이 없는 참된 안식처이다. 이 순간을 놓치지 말라. 지금, 바로 지금 이 시간에 응답하라. 주저하거나 미루지 말라. 나의 사랑의 충만함을 너희가 지금 이 순간과 영원히 경험할 수 있도록 마음을 열라. 나는 마지막으로 너희에게 다시 한번 간절히 말을 걸고자 한다. 그 사랑은 측량할 수도 없고 인간의 한계로는 결코 이해할 수도 없는 깊고 넓은 사랑이다. 나는 너희가 풍성히 살기를 원한다. 두려움과 죄책감, 수치심과 혼란에 짓눌리지 않고 자유롭게, 기쁘게, 평화롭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란다. 내 은혜와 능력 안에서 나는 너희를 죄와 얽매임에서 해방시키고 참된 자유의 길로 인도할 것이다. 내가 온 마음을 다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준비한 축복은 상상을 초월한다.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평화, 영혼 깊숙한 곳에서 솟아나는 충만한 기쁨, 그리고 무한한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경험하기를 원한다. 세상의 어떤 부와 권력도 나의 왕국의 부요함과 비교할 수 없다. 그곳은 빛과 사랑으로 넘쳐나며 끝없는 찬양과 경배가 끊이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이다. 이 세상의 일시적인 즐거움과 달리 나의 나라에서 너희는 영원토록 안전하고 행복할 것이다.